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내용은 음, 바로 성능 테스팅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제사 장 기술 테스팅을 위한 품질 특성 십구 성능 테스팅 유형 피디에프 발췌본을 가지고 이야기 나눌 건데요. 특히 그 아이에스오 이오공일공 표준, 거기서 다루는 제품 품질 특성과 관련이 깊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성능 효율성 부분이요.
이번 시간 목표는 성능 테스팅이 어, 정확히 뭐고 이게 왜 중요하며 또 어떤 주요 목적들을 갖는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품질, 뭐 개발 효율성 이런 데 관심 있으시면 오늘 내용이 특히 유용할 거예요.
그렇죠.
단순히 빠른가 이걸 넘어서 자원 사용률, 용량까지 본다는 게 음, 흥미롭습니다. 자, 이걸 한번 파헤쳐 보죠. 우선 그 아이에스오 이오공일공에서 말하는 성능 효율성 하위 특성부터 짚어볼까요? 시간 반응성, 자원 사용률, 그리고 용량.
네, 그 세 가지가 핵심이죠.
이게 성능 테스팅의 핵심 뼈대 같은데요. 자료에 보면 특정 조건하에서 사용된 자원, 그러니까 뭐 경과 시간, 씨피유 시간, 메모리, 대역폭 같은 것들 대비 소프트웨어 성능을 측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왜 이 요소들이 중요한 걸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핵심은 결국 효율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능이 그냥 돌아가는 걸 넘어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작동하는지를 보는 거죠.
아, 효율성?
네, 시간 반응성은 사용자가 얼마나 빨리 응답을 받는지 뭐 그런 속도 문제고요. 자원 사용률은 시스템 자원, 씨피유나 메모리 같은 걸 얼마나 적게 혹은 많이 쓰냐는 거고.
음,
용량은 이제 이 시스템이 최대로 처리할 수 있는 부하, 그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보는 겁니다. 결국은 제한된 자원 안에서 최적의 성능을 내는 게 목표니까요.
그렇군요.
네. 단순히 빠르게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자원도 좀 아껴 써야 하는 거죠.
성능 테스팅에는 그래서 두 가지 뚜렷한 목적이 있다고 자료에 나오네요. 첫 번째가 명시된 허용 기준 충족 여부를 판단하는 것. 뭐 예를 들면 웹페이지가 사 초 안에 떠야 한다, 이런 기준이요.
네네.
이런 기준을 만족하는지 확인하는 거죠. 이건 진짜 일상에서 바로 와닿는 부분 같아요. 느리게 로딩되는 페이지 기다릴 때 생각하면 다들 그런 경험 있잖아요.
그쵸. 그 첫 번째 목적은 뭐랄까 검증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이 우리가 약속한 성능 요구사항을 실제로 만족시키는가 이걸 확인하는 과정인 거죠.
아, 검증.
네. 사용자 만족도랑도 직결되고 아니면 뭐 계약상의 요구사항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나중에 시스템이 변경되었을 때 비교할 수 있는 기준선, 그러니까 베이스라인 수치를 측정하는 데도 이게 쓰인다는 점이에요.
아, 기준선, 베이스라인이요.
네. 네, 이 기준선 덕분에 예를 들어 어떤 업데이트 후에 특정 기능 응답 속도가 뭐 오십 퍼센트 느려졌다 이런 걸 바로 발견해서 조치할 수 있는 거죠.
와, 그게 실질적인 도움이 크겠네요.
그럼요. 사용자는 불편을 느끼기 전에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또 흥미로워지는 지점인데요. 두 번째 목적이요.
개발자들의 시스템 효율성을 개선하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거라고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시스템의 병목 현상을 찾는다거나 아니면 예상치 못한 수의 사용자가 확 몰렸을 때 어떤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는 데 쓰인다고요.
정확합니다. 이 두 번째 목적은 진단 그리고 개선에 초점을 맞춘다고 볼 수 있어요. 시스템이 왜 특정 성능을 보이는지 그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최적화할 부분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병목 현상 같은 거요?
네, 말씀하신 그 병목 현상. 이게 마치 고속도로 특정 구간에서 차가 막히면 전체 흐름이 느려지는 거랑 비슷해요. 데이터 처리나 자원 할당이 특정 지점에서 막혀서 시스템 전체의 성능을 떨어뜨리는 부분을 찾는 거죠.
아하.
이런 병목 지점이나 아니면 뭐 갑자기 부하가 몰렸을 때, 예를 들어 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쇼핑몰 접속 폭주 같은 거요. 그럴 때 시스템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디가 취약한지 이런 걸 파악하는데 성능 테스트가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아, 단순히 문제가 터진 후에 고치는 게 아니라 미리 대비하는 거군요.
그렇죠. 잠재적인 문제를 미리 발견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성능 테스팅은 시스템이 요구사항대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이게 첫 번째 목적.
네, 검증.
그리고 더 잘 작동하도록 개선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얻는 것. 이게 두 번째 목적.
그렇죠. 진단과 개선.
시간, 씨피유, 메모리 같은 자원 효율성 관점에서 이 두 가지를 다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정확히 정리해 주셨네요.
오늘 성능 테스팅에 대해 깊이 알아봤습니다. 핵심은 요구사항 검증과 시스템 최적화, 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시간 반응성, 자원 사용률, 용량 측면에서 효율성을 측정한다는 것이었죠.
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아까 성능은 특정 조건에 크게 좌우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랬죠. 테스트 환경 조건.
그러면 우리가 테스트 환경에서 얻은 결과가 과연 실제 사용 환경, 그러니까 라이브 환경에서의 성능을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정말 중요한 문제겠네요.
네, 이 테스트 환경과 실제 환경 사이의 어떤 갭, 그 차이를 인지하는 것이 테스트 결과를 해석하고 활용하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고민해볼 지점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탐구에서 또 뵙겠습니다.